부산역 집에 갑니다. 아, 지금 시간이 여덟 시 삼 분, 여덟 시 삼 분이니까는 어, 지금 빨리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출발. 아, 지금 시간 여덟 시 십육 분이고요. 어, 함안보, 창녕 함안보 센, 어, 인증센터로, 예, 출발합니다. 예, 오늘 날씨 보니까는 푹푹 찔 것 같아요. 매우 더울 것 같습니다. 예, 보니까는 알게 모르게 지금도 국토 종주 하시는 분들이 꽤 있는 것 같아요. 아까도 오면서 모텔에서 두 분이서 국토 종주 하시는 것 같아요. 예, 저는 이제 자전거 도로로 진입합니다. 예, 부산 얼마 남지 않았어요. 구십 킬로미터, 구십 킬로미터만 가면은 부산입니다. 어제 그 헤어졌던 그 이십 대 친구들 오늘 새벽 네 시에 일어나서 출발한다고 했는데 칠십 킬로미터 정도 더 타야 된다고 했으니까는 저기 해운대 간다고 했어요. 두 시 차 타고 간다고 했으니까는 어제 남지읍까지 오길 잘한 것 같아요. 오늘 부산까지 가는 게 되게 엄청 부담스러웠을 텐데 어떻게 됐든지 어저께 오길 잘했어요. 네, 그 인증센터까지 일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일 킬로미터. 창녕 함안보. 안녕하세요. 예, 이제는 인증센터 두 개 남았고요. 지금 가는 곳은 양산물문화관 인증센터라고 하더라고요. 어, 근데 육십이 킬로미터예요. <laughs> 아, 여기도 지금 뭐야, 통제했어, 통제. 지도가 하나 있거든요. 오천, 오천은 아닌데 여기 돌아가야 되겠네, 이렇게. 아, 제가 돌아가려고 했는데 길이 너무 깨끗해서, 아, 다 이유가 있었네요. 여기 오니까 다 이렇게 돼 있네요. 뭐 어쩔 수 없습니다. 돌아갈 수 없어요. 그냥 저는, 예, 끌바, 내리막 끌바하고 저기 오르막 끌바에서 올라, 내려갔다 올라갈게요. 와, uphill. 이게 맞아, 길이? 아, 여기는 꽤나 시원하네요, 그래도. 아, 근데 자전거 도로가 너무 위험해. 여허! 오우, shit the fuck up. 절로 가야 돼, 절로. 아, 항상 이래. 아, 아, 이거 데크는 깐 지 얼마 안 된 것 같아요. 아, 굉장히 깔끔하고, 와. 저기 양산까지 이제 사십 킬로미터 남았어요. 아, 여기 맞나요? 제발 맞아라.
아, 잠깐 쉬다 가겠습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예? 네, 다시 출발합니다. 아, 덥네요. 더워. 오, 봐라. 사이즈가 잡혔어요, 그냥. 다리가. 흔들거리지도 않고 아주 안정감 있습니다, 이제. 아, 다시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일로 가는 게 밀양 부산 써 있는데 일로 가는 건가? 아, 지도는 일로 돼 있거든요? 어디로 가야 되지? 아, 그냥 직진하면 돼요. 아, 제가 이제 생각을 해보니까는 어, 국토종주 그 이 길에 그 무슨 uphill 엄청 심한 그 마을이 있잖아요. 조그만 마을, 그 마을 끼고 이렇게 uphill 올라가는 그 산길. 거기를 안 간 것 같아요, 보니까. 그리고 지금 식수가 좀 부족한데 여기 좀 가다 보니까 유동리라고 있더라고요. 길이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는데 여기 같아요. 어, 여기가 맞나? 여기가 유동리인 것 같긴 한데, 네, 좌회전. 아, 여기 유동리라고 마을이 형성된 곳인데, 어, 저기 뭐야, 뭐 슈퍼나 편의점 이런 시설은 없는 것 같아요. 예, 그냥 일단 지나가겠습니다. 예, 저기서 아이스 아메리카노, 여기 앗커피다? 하나 영어? 혹시 커피 해요? 혹시 여기다가 좀 넣어주, 넣어줄 수 있나요? 칙칙 있네. 칙칙 한잔하고 토스트도 하나 시켰어. 케이티엑스. 아, 여기, 예, 여기 마을에서 앗커피다, 여기 마을에서 하는 데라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싸게 팔고 뭐 딸기도 다 여기서 재배해서 한다 하더라고요. 케이티엑스를 그 내일 수요일, 오늘 광복절이거든요. 어, 내일 그 오전 다섯 시 십 분 걸 예약했다가 취소를 했어요. 일단은 가봐서. 근데 오늘 거는 거의 열두 시, 그러니까는, 예, 정오가 돼야지 도착하는 거밖에 없더라고요, 케이티엑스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부산에서 하루를 자고 갈까요? 아니면 바로 집에 갈까요? 지금 그 고민을 하면서 가고 있습니다.
양산까지 이십사 킬로미터. 네, 다시 출발합니다.
출발한 지 얼마 안 돼서 안동에서 오신 분을 만났다. 그리고 그분께 길을 안내해드렸다.
여기.
좌측으로 가면 uphill이고 우측으로 가면 터널이다. 그러나 안동에서 오신 분께 좌측 길을 안내해드렸다. 우측으로 갔다가 한 바퀴 돌아 좌측 길로 오셨다고 한다. 미안합니다.
아, 이게 돌아서 이렇게.
다시 uphill을 오르셨네요. 정말 미안합니다.
노무현 대통령 생가 여기 있네요. 음. 아니, 저분 내가 괜히 절로 가라고 하셨네. 저거 어떡하지?
여자분인데요.
예?
남자분.
남자분.
아, 저리 가세요. 들어가면 힘이 들어서 그러니까.
근데 저분이 안동에서 오셨다고 하는데 이미 한 바퀴 돌아서 일로 오신 거래요. 근데 마사 마사? 유원지인가 보네요, 여기요?
아, 이쪽에 뭐 캠핑장.
이 길은 처음 와보는데, 와, 이거 그래.
그러니까 여기를, 아, 예, 빠르게.
이게 더 빠른 길이죠? 와우, 다리. 오케이, 오케이. 아, 아, 아까 전에 그 창원에서 오신 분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분께서 그 아까 전에 그 제가 사진 저기 뭐야 그 노무, 노무현 대통령 그 생가 그쪽 방향 그, 그 팻말 찍은 데 있잖아요. 거기서 좌측으로 가면은 완전 고바이고 그 우측으로 빠지니까는 그 터널로 바로 나가더라고요. 진짜 그것만으로도 엄청 지금 체력적으로나 시간적으로나 <laughs> 절약 엄청 많이 한 것 같아요. 아, 여기는 지금 밀양이네요. 예, 어느 순간 아까 김해였던 것 같은데, 그리고 지금 밀양인가? 아, 제가 생각해보니까 저 박진고개도 그쪽으로도 안 오고, 예, 그랬네요. 어, 대나무숲. 아, 여기 길 진짜 좋아요. 진짜 부드럽고, 와, 구름성 완전 진짜, 구름성 완전 좋고, 경치, 경치 좋고. 예, 이제 밀양을 지나서 지금 양산시에 들어왔습니다. 그 선생님 말씀대로 어, 굉장히 길이 좋아요. 그래서 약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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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간 다운힐이에요. 다운, 약간 다운힐. 그냥 쭉쭉 뻗어 나갑니다, 그냥. 와, 길이, 길이 좋긴 한데, 길이 좋으니까 진짜, 와, 진짜 경주마처럼, 아, 쉬지 않고 지금, 네, 많이 오긴 했네요, 진짜. 아, 이 구간에서 처음 나온 uphill인데, 이 길 자체는 마치 쉬는 건 사치다. 아, 이 길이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아, 자전거 엄청 많네, 여기. 여기서 잠깐 쉬겠습니다.
아, 양산 물금, 네, 물금까지 삼 점 오 킬로미터? 물문화 인증센터 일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일 킬로미터. 와, 인증센터. 네, 양산 물문화관 인증센터입니다. 와, 을숙도까지 이십구 킬로미터야? 와, 아, 낙동강 하굿둑까지 삼십 킬로미터네요. 아, 두 시간 잡히는데 한 두 시간 반 정도 걸리는데 지금 한 시 반이니까 두 시, 세 시, 네 시, 네 시에 도착하겠네요. 아, 여기 캠핑장인가 보네요. 양산의 캠핑장? 아, 여기 좀 쉬었다 가겠습니다. 사장님, 네, 팥빙수 주세요. 네, 팥빙수. 네. 네, 팥빙수, 이거. 팥빙수. 아, 팥빙수를 먹긴 먹었는데, 어, 저 뭐야. 음료수도 좀 사야 될 것 같아요. 지금 이렇게까지는 부산 가기 힘들 것 같아요. 이십 킬로미터가 넘었는데 물 없이 가는 거는 좀. 제가 예전에 부산 왔을 때 그 뭐 약간 서울말, 표준말 쓰면 진짜 무슨 외계인 보는 것처럼 봤거든요. 근데 뭐 요즘 지금은 별로 그런 걸 못 느끼겠네요. 전체적으로 그, 그 양산 바로 직전에, 그러니까는 어, 밀양부터 해서 부산 가는 이 길, 자전거 길 되게 좋, 되게 좋아요. 약간 다운힐이라서 진짜 여기도 보니까는 쉬는 건 사치야 라고 지금 계속 길이 얘기하고 있네요. 좀 쉬어야 될 것 같아요. 허리가 부러질 것 같아요, 아주. 와, 쉬질 못하게 하는 길이야, 여기 완전. 아, 여기는 쉴 데가 없어, 쉴 데가. 쉬려고 안으로 들어왔는데 쉴 데가 없네. 몇 킬로 남았지? 아, 길은 진짜 좋은데, 아, 이거 쉴 데가 없어요, 쉴 데가. 얕은 다운힐. 길은 진짜 좋아요. 길은 정말 내가 볼 때 진짜 라이딩하기 정말 좋은 길이에요. 보니까는 그냥 쉴 데는 많은 것 같아요. 쉴 데는 많은데 왜 쉴 데가 없냐, 없다고 느끼냐면은 너무 더워. 더워서 그냥 쉬는 것 같지가 않아. 낙동 제방 벚꽃 길. 여기 지금 음수대거든요. 좀 마셔도 되나? 아, 여기서 잠깐 쉬겠습니다.
아, 을숙도까지 약 한 칠 킬로미터, 육, 칠 킬로미터 정도 남았어요. 아, 다 왔네요. 아, 여기는 부산입니다. 을숙도. 예, 여러분, 여, 이 다리만 넘으면 저기 을숙도입니다. 다 왔습니다. 아, 예, 낙동강 하굿도 을숙도, 을숙도입니다. 예. 어쨌든 부산 잘 왔고요. 아, 이제는 어, 저는 부산역으로 이동해서 그냥 케이티엑스 기차표를 좀 알아볼 겁니다. 가서 오늘 저녁 때 가던지 아니면 내일 첫 차를 타고 가던지 뭐 알아서 하겠습니다. 이 체스터 마운트도 이거 좀 내려놓고 가벼운 마음으로, 예, 좀 내일 가게 되면 부산도 좀 구경도 좀 하고 오늘 저녁 때 그렇게 하겠습니다. 어쨌든 바이. 아, 여기는 부산역에 내일 케이티엑스 다섯 시 거 타고 이제 가려고요. 오늘 거는 사실 다 정오에 도착하는 거라서 여기, 여기 어때로 잡았는데 호텔이에요, 호텔. 부산역이 호텔입니다. 와, 컴퓨터도 좀 틀려. 뭔가 인테리어도 틀리고. <laughs> 텍사스 거리? 아로마? 차이나타운. 부산역 집에 갑니다. 오, 완전 폴딩.